자, 보신 것처럼 자, 우리가 매니저가 된 이후에 저희는요, 저희가 하는 PM 비즈니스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네트워크 마케팅 비즈니스예요. 자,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비즈니스 구조, 비즈니스 모델을 정확히 이해하셔야 돼요. 자, 어떤 모델이냐? 우리는 나로부터, 누구는 나로부터 시작되는 사업이에요. 나로부터 나의 멤버십 조직을 구축해가는 사업입니다. 멤버십 자, 내가 한 명, 두 명, 세 명을 추천하든, 한 명을 추천하든, 나로부터 만들어진 멤버십이 만들어가는 거예요. 멤버십을. 그 멤버십에, 즉 네트워크에 제품을 실어주고 이 멤버십 안에서 끊임없는 소비가 일어나면 끊임없는 수당이 들어오는 그런 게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그러면 자, 제가 매니저가 된 이후에 처음에 항상 얘기가 뭐부터 해야 되냐. 이런 멤버십을 만들어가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자신으로부터 퍼스트 라인이라고 하는 자기 1대 라인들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우리 사업의 시작이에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스폰서랑 함께 상의해서 함께 명단을 작성해서 나의 1대 퍼스트 라인을 구축해 가는 게 중요한 거죠. 나의 1대 퍼스트 라인을 구축해 가면서 그 퍼스트 라인에 사업자라고 하는 사업자의 기둥들을 세워나가셔야 돼요. 사업을 치고 나가는 사람과 아닌 사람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퍼스트 라인에 소비자 마인드로 돼 있는 소비자만 깔려있냐? 아니 사업자만 깔려있냐? 사업자만 깔려있어도 안 되고요. 소비자 깔려있어도 안 돼요. 우리 사업은 조화와 균형이어야 됩니다. 어떠한 조화 균형? 나의 퍼스트 라인을 내가 구축해 나가면서 그 안에 사업자를 내가 찾든 발굴하든 만들어 나가든 그 우리가 어떻게 멤버십의 뼈대라고 하는 뼈대는 사업자예요. 멤버십의 뼈대는 사업자고 소비자는 살이에요, 살. 그런데 이 퍼스트 라인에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냐. SM으로 육성할 수 있는, 육성할 사람 최소 3명에서 4명, 5명. 우리 그룹이 권장하고 있는 거는요. 1대에 나의 퍼스트 라인에 4개의 기둥을 세우자예요. 4개의 기둥. 이런 말이죠. 4개의 기둥, 즉 사주를 내가 세우면 4개의 기둥을 세우면 팔자 바뀐다. 그럼 나의 퍼스트 라인을 구축해 나감에 있어서 4개의 기둥을 세우면요. 이분 퍼스트 라인 제대로 구축하신 거예요.
나의 1대 소비자들만 있으면요, 멤버십의 확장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지금 보여드린 나로부터 지금 이 하늘색 요분들은요, 기둥이에요, 기둥. 즉 사업자예요. 멤버십의 뼈대예요. 그리고 여기 보이지 않는, 여기 기둥에 서지 않은 사람들은 전부 다 소비자예요. 소비자. 어떤 분은요, 1대가 딸랑 3명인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어떤 분은 5명, 10명, 20명도 있을 수 있습니다. 1대 숫자가 많냐 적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1대에 나와 함께 나와 꿈을 같이 이뤄갈 수 있는 그러한 기둥들이 최소 3명 이상은 있어야 된다. PM 사업은 그래요. 최소 나의 기둥이 1명, 2명, 3명 정도는 있어야 PM에서 얘기하는 그러한 것들을 혜택들 다 받아갈 수가 있어요. 기본 3라인입니다. 그런데 저희 그룹에서는 하나, 둘, 셋, 4개의 기둥을 권장하고 있어요. 4개의 기둥을 세우시면 가장 좋아요. 제가 사업 2년 동안 하면서 느낀 거예요. 이거 진짜 노하우예요. 처음 시작 때부터 IMM이라고 하는 직급을 도전할 때 4개의 기둥을 세워서 IMM을 가신 분과 아닌 분은 나중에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시 말씀드리지만 처음 내가 사업을 하게 되면은 사업 진행 방법, 나로부터 시작되는 사업이고 멤버십을 구축하는 사업인데 먼저 해야 될 거는 퍼스트 라인을 먼저 구축해야 된다. 이 퍼스트 라인에 이런 기둥이 있어야 된다. 이런 기둥이. 자, 기둥을 세워가고 퍼스트 라인을 구축해가면서 내가 받는 보너스가 어떤 보너스가 있죠? 그게 퍼스트 라인 보너스, 풀 보너스, 퍼포먼스 보너스, 그런 것들이 내가 1대들을 퍼스트 라인을 구축하면서 받아갈 수 있는 보너스. PM의 보상 플랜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 나의 1대를 나의 퍼스트 라인을 구축해가는 동안에 기본적인 경비 나온다. 최소 금액 대비 10% 정도의 직접 후원 수당이 있다라는 거죠. 그게 퍼스트 라인 보너스 또는 퍼포먼스 보너스. 특히 미국은 퍼포먼스 보너스가 주마감 일주일에 한 번씩 나오죠. 한국 월마감으로 나와요. 그래 내가 매니저 팩을 소개했을 때 50불, 한국은 풀세트를 소개했을 때 15만 6천 원, 7만 8천 원. 그러한 수당들. 그리고 1대들이 퍼스트 라인 보너스는요, 매니저를 제외한 그러한 소비자들의 매출에 대해서 10%가 들어오는 게 퍼스트 라인 보너스예요. 그거 구분하셔야 돼요.
내가 매니저 팩을 소개했을 때, 풀세트 소개했을 때 받는 보너스와 매니저가 아닌 사람들의 어떤 매출에 대한 거 퍼스트 라인 보너스를 받는 거거든요. 그러한 보너스가 그래서 10에 18% 표현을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내가 매니저를 유지하게 되면 받는 보너스가 뭐예요? 하나 혜택이에요. 자신이 구매한 거에 대해서도 10% 캐시백이 되죠. 그건 매니저를 유지할 때 받는 혜택이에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1대 퍼스트 라인 구축을 안 하는데 자기 아이디어 제품을 많이 뽑는 분들이 있어요. 약간 리테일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가끔씩 있어요. 그런 분들은 자기 아이디어를 뽑아서 2500점 이상을 뽑았다? 그럼 3% 더 준다. 5000점 이상 뽑았다? 그럼 5% 더 준다. 그래서 매니저 혜택으로서 본인 구매에 대해서 10에서 15%라고 표현하는 거는 기본 10%인데 2500점 이상 했을 때 3% 더 주고 5000점 이상 했을 때 5% 더 주기 때문에 그 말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1대를 구축해 나갈 때 받는 보너스가 있는 거고, 그 보너스도 구분되죠. 매니저가 아닌 사람들에 대해서는 퍼스트 라인 보너스 들어오는 거고, 매니저 팩이나 이런 풀세트를 구매했을 때 받는 보너스가 풀 보너스, 퍼포먼스 보너스라고 하는 거고, 내가 매니저 유지할 때 받는 보너스가 매니저 혜택으로 받는 보너스가 있다. 여기까지 끝나는, 이게 직접 후원 수당이에요. 이런 모든 것들이. 그런데 우리가 그것만 있으면 그냥 방판밖에 안 돼요. 방판밖에 안 됩니다. 우리가 네트워크 마케팅 하는 이유는 간접 후원 수당, 즉 6세 보너스와 미국에는 매니지먼트 보너스, 한국은 리더십 보너스라고 하는 이 직급에 관련된 보너스, 이 두 가지 보너스가 사실은 우리 PM의 인세적인 수입이 되면서 우리가 이 사업을 하는 이유입니다. 6세 보너스는 내가 이렇게 기둥을 세웠을 때 사업자들이 연결되면서 매니저를 기점으로 해서, 이 매니저도 어떤 매니저예요? 매니저를 달성 또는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을 기점으로 해서, 내가 매니저를 달성했는데 매니저를 유지 못하고 있어요. 자, 매니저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세대주예요. 세대주. 예를 들어 이런 경우에요. 내 1대가 매니저인데 이분이 다음 달에, 이분이 이번 달에 매니저 유지를 못했네? 유지 못하면 나한테 이분의 매출에 대해 나한테 무슨 보너스가 발생하죠? 그때 퍼스트 라인 보너스 발생합니다. 매니저 유지를 안 해도. 저희 마케팅은 재밌는 게 파트너를 위해서 매니저 유지하라는 거예요. 잘 매니저 유지 안 해. 안 해도 스폰서는 아무런 지장이 없어. 그 사람이 매니저 유지 안 하잖아요? 그러면 매니저 유지라면 자기한테 수당이 발생되는데 안 하면요, 위에 스폰서한테 수당이 발생돼요. 퍼스트 라인 보너스로. 매니저 유지하면 이분이 캐시백 받는 거고. 그리고 이분이 매니저로 캐시백 받으면 나는 어떤 보너스 발생돼요? 나는 6세대, 1세대 보너스 발생돼요. 세대 보너스가. PM은 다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6세대 보너스라는 게 있어서 1세대, 2세대, 5, 3, 3, 3, 5로 들어오는 게 6세 보너스고요. 그 매니저를 기점으로 해서 세대가 구분된다. 그리고 직급이라는 거에 의해서 판권이 주어져서 2%에서 21%가 판권이 주어져서 나의 판권의 차이에 들어오는 게 리더십 보너스죠. 이런 보너스들이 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PM의 비즈니스는 멤버십을 구축해 나가는 비즈니스고 그 멤버십에 PM의 NTC가 적용된 최고의 제품들을 실어주는 게 우리가 하는 일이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보상을 받는 게 우리 PM의 보상 플랜이다. 그러면 먼저 해야 될 거는 나의 퍼스트 라인을 구축하는 게 가장 먼저 우선이 되는 거고 그런 퍼스트 라인을 구축하면서 나의 어떤 기둥들이 되는 그런 사업자들을 내가 후원 육성하면서 연쇄적인 소비가 일어나서 하나의 어떤 확장이 일어날 수 있게 해주는 게 저희 비즈니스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직급에 대한 설명드리면 누구든지 회원가입하면 TP, 팀 파트너 출발합니다. 물론 어떤 분 바로 매니저 출발하는 분이 있을 거고요. 출발하는 분 있을 거고 이 매니저는 내가 사업으로서 한번 해보겠다는 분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풀세트를 구매하든 매니저 팩을 구매하든 소비자용 매니저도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미국에서 매니저 팩을 구매하고 매니저 팩이 제일 싸요. 사업을 안 해도. 왜? 거기에 액티바이드 세럼을 주니까. 한국도 풀세트를 구매하는 게 제일 싸요. 그런데 그걸 구매하신 분들이 매니저라고 해서 사업자냐? 아니라는 겁니다. 한국은 당연히 auto ship을 하고 있어야 되고요. 자, 매니저는 내가 사업을 한번 해보겠다는 그 의사표시라는 직급이 매니저예요. 그래서 내가 사업을 시작하신 분들의 첫 번째 목표는 IMM이에요. IMM. MMSM은요, 생각하지 마세요, 솔직히. IMM 목표로 사업 진행하는데 IMM이 내가 PM 사업을 창업했다라고 할 수 있는 직급이 IMM이에요. IMM 이전은 내가 PM 사업을 창업하고 있는 준비 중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SM, MM, IMM까지는 스테이지 1. 여기 스테이지 1에서는요, 자영업 수준밖에 안 된다. 아직 비즈니스 아니에요. 정확히 아셔야 될 게 IMM까지는 자영업 수준의 사업인 거지 우리가 이 시스템을 갖고 있는 그러한 비즈니스는 아니다. 그 창업했을 뿐이다. 그래서 저희 비즈니스는 일단 내가 사업으로 참여하신 파트너를 최대한 빨리 IMM을 만들어서 창업을 시켜주는 게 우리가 해줘야 될 일인 거고, 그 VP, EVP, PT 여기가 스테이지 2예요. VP부터 EVP부터가 이 스테이지 2가 우리가 얘기하는 시스템이 이제 시스템이 만들어진 비즈니스, 즉 인세 수입화가 될 수 있는 직급이 VP부터입니다.
VP부터는요, 내 수입이 웬만해서는 떨어지지 않아요. 지금 VP 한 번 찍은 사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VP를 두 번 이상 찍으신 분들은요, VP, EVP, PT라는 요 직급은 이제는 눈덩이를 돌리는, 이제 나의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만든 것까지는 됐어. 대신 황금알의 크기를 키워나가는 시기가 VP, EVP, PT라는 직급이에요. 그래서 IMMM은 기본 세 라인에 매니저, 매니저, 매니저가 일단 있어야 되고 만점이 돼야 돼요. VP는 25,000점, EVP는 5만 점, PT는 10만 점. 그리고 최소 직급자들이 VP는 SM들이 있어야 되고 EVP는 MM들이 있어야 되고 PT는 IMM들이 있어야 돼요. 결국에는 PT라고 하는 직급은 월 1,000만 원 이상의 수입을 버는 직급인데 여기서 보세요. 최소 육성 조건이 IMM이에요. 결국 우리는 이 IMM을 복제하는 능력이 있는 팀이 사업적으로 클 수밖에 없습니다. IMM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창업 준비를 시킬 수 있는 팀, 거기에 필요한 내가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 매출은요, 그 말씀드리지만 6세대 안에서의 매출로 직급을 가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우리는 직급이라는 건 매출 조건과 산하 최소 직급에 의해서 간다. VP부터는 해당 직급을 2회차부터 달성을 인정받는다. VP부터는. 그리고 매달 1일부터 말일까지 합산 포인트고요. 그리고 5라인 형성 시에, 이게 중요합니다. 5라인이 되잖아요. 그럼 6세대 매출이 아니래도 전체 매출로 직급 갑니다. 전체 매출로. 6세대 매출이 아닌 5라인으로 가면 전체 매출로 직급을 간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런 말씀 드리고, 그래서 이러한 직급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SM, MM, IMMM, VP, EVP, PT 여기가 스테이지 2고요. SP, GP, PP, CL까지가 스테이지 3예요. 여기 이제 SP부터는 SP, GP, PP, CL까지는 여기 스테이지 3는요. 이제는 성공자들을 만들어 나가는 직급이에요. 성공자들을 만들어가는 직급. 이제 우리 사업의 궁극적인 목적은요, 은퇴 사업자예요. 은퇴 사업자. 그 은퇴 사업자가 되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성공자를 배출해 냈을 때 은퇴할 수 있는 거예요. SP, GP, PP, CL은 이제는 자기의 성공보다 파트너의 성공을 진짜 더 집중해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지금 SP라는 직급인데 제가 GP, PP 이런 직급을 가려면요, 내 파트너 최소 PT를 만들어야 돼. PT. 최소 EVP, PT를 만들어야 내 파트너를 정말 돈 벌게 해야, 나의 PT의 성장을 시켜야만 내가 갈 수 있는 직급들이에요. 이게 직급들은.
이러한 직급들. 그러면서 이게 꿈의 직급들. 이거 정말 꿈의 직급이죠. 꿈의 직급. 진짜 은퇴를 논할 수 있는 직급이 된 게 이런 SCL, GCL, PCL, 챔피언. 이러한 분들은 명예의 전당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이 승급한 거에 대해 정말 축하받습니다. 축하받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대한 보상. SCL 되면 1억 9,500만 원, GCL이 되면 3억 2,500만 원, PCL이 되면은 6억 5천, 챔피언은 13억. 한번 욕심 부려보세요. 어떤 욕심이냐? 지금 전 세계 PN 전체 사업자 중에 아직 챔피언 없습니다. 저는 솔직히 마음속에 그런 생각 갖고 있어요. 챔피언만큼 내가 먼저 가야지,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 욕심이 있어야죠. 그런 부분들 좀 얘기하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그래서 이제 쭉 정리하면은 팀 파트너 오토십을 갖고 있는 분들이 받아갈 수 있는 보너스는 퍼스트 라인 보너스와 풀 보너스, 퍼포먼스 보너스, 리테일 보너스까지 받아갈 수 있다. 그런데 내가 매니저가 유지를 하게 되면 매니저 유지로서 어떤 자신의 구매에 대해서도 10% 정도 받아갈 수 있는 게 매니저 유지할 때부터 받는 거고요. 그러면 내가 6세대 보너스를 받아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내가 SM 이상의 직급을 갔을 때 받을 수 있는 게 리더십 보너스, 매니지먼트 보너스, 그런 보너스 받아갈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 회사의 장점은 IMM만 돼도 자동차 보너스와 여행 보너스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러한 내가 성장해 가면서 받아가는 보너스 더 많아진다라는 거, 이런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거기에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FAB, 빠른 승급 보너스, 이거는 자신의 직급에 대한 목표를요, 이 FAB에 연동해서 목표를 세우셔야 돼요. 내가 한 달, 두 달 안으로, 가입을 한 달, 두 달 안으로 최소 SM, MM, IMM을 목표하셔야 돼요. 첫 달, 두 번째 달 포함해서 SM, MM, IMM. 내가 사업 시작했다라면 4개월 안으로는 내가 VP를 한 번 찍겠다. 내가 7개월 안에는 EVP 한 번 찍겠다. 내가 13개월, 1년 안에는 PT를 한번 찍겠다. 이 직급 보너스 FAB를 받아가는 사업을 해야 다른 여타의 기업보다 1.5배에서 더 많은 보너스 받아갈 수 있는 게 이 FAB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 FAB를 등한시하면 보너스의 어떤 장점을 100% 가져갈 수 없다라는 거, 이런 말씀도 드리고, 자동차 보너스도 넘어가고요. 쭉쭉 넘어가고, 자, 인센티브 여행. 이거는요, 정말 우리가 욕심 부리셔야 돼요. 지금 우리가 이번, 이제 12월이에요. 지난달에 IMMM 가신 분들은, 유지하신 분들, 가신 분들은 이제 11월, 12월, 1월, 2월, 4개월 동안 정말 집중해서 IMM 이상의 직급을 유지하면 내년 6월에 30주년 기념 행사에 참여하고 IMM 유럽 투어 6월에 가겠죠. 이때 정말 이때 많은 분들이 참석하셔야 될 거고, 우리는 또 VP 이상만 유지하는 사업을 하면 월드 투어라고 하는 정말 3월에 세이셸 여행도 갈 수 있고, PT가 되면 모든 나라의 PT들이 모여서 어떤 특정 나라, 프랑스나 두바이나 미국 플로리다에서 PT 인정식도 하고, 또 VP 이상의 어떤 사업을 내가 진행하고 있으면 윈터 리더십, 저 다음 주 월요일 날 내일 모레 독일 베를린 갑니다. 한국이 너무 추워서 싫은데 더 추운 독일 베를린 가요. 윈터 리더십 가는데 이런 인센티브 여행들, 우리가 최소 IMM부터 VP, EVP, PT 이러한 직급에서 이런 여행도 갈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정말 이 부분, 빠르고 크고 지속적 수익을 만들기 위한 기적의 PM 사업 진행 방법, 이 부분 제가 항상 하는 얘기니까 오늘 넘어가고, IMMM, 정말 IMMM 우리가 육성하고 복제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데 이렇게 IMM 가는 방법을 우리 정확히 알았는데, 요번에 보세요. IMMM 가는데 보통 IMM 가시는 분들이요, 거의 대부분 이런 그림으로 가요. 자신이 MM 한 명 만들고 SM 만들고 매니저 만들면서 소비자들 매출 포함, 자기 매출과 소비자들 매출과 매니저 매출 합쳐서 2500점. 이런 그림으로 매니저 많이 IMM 많이 갑니다. 또 이렇게 가신 분도 있어요. 요번에 이렇게 가신 분이, 요거 거의 비슷하네. 거의 비슷한 그림이 우리 그 미국의, 예를 들면 미국의 데이빗 장 사장님이 약간 요런 비슷한 그림으로 IMM을 간 케이스죠. 다른 게 있더라면 MM이 한 명 나왔는데 SM은 안 나왔어. 근데 매니저들이 여러 명 있으면서 전체 매출이 7500점이 넘어서 IMM 갔던, 이렇게 가신 분도 있고요. 그런데 방금 얘기한 이런 분도 있어요. SM, SM, SM을 3명 만들어서 자신과 이러한 소비자들 매출을 모아서 IMM 가시는 분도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이러한 그림으로, 이런 그림이 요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미국의 글로리아 장사님, 데이빗 장사님 계신데, 그 데이빗 장사님이 이렇게 IMM을 갔어. 가니까 당연히 위에 스폰서는 IMM 가죠. 왜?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렉에 매니저 두 명만 있으면 가니까. 그럼 위에 있는 스폰서도, 위에 있는 스폰서 전부 다 매니저 한 명씩만 다 가는 거죠. 그래서 요번에 한 줄로 IMM이 다 나왔잖아. 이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셔야 될 거는, 이러한 그림으로 IMM 간 사람과 그냥 IMM 간 사람과 누가 수당이 많을까요?
이분이 많아요. 파트너가. 이렇게 IMM 가신 분은 IMM, 같은 IMM이라도 이런 분이 수당이 더 많습니다. 그건 아셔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IMM 가신 분들이라도 이번 달에는 지난달에 IMM이 이렇게 갔다 라고 한다라면 요 두 번째, 세 번째 레그를 이번 12월 달에는 어떤 목표를 세워야 되냐? 내가 지난달에 이렇게 IMM 갔다라면 이번 12월 달에는 요 두 분을 최소 SM, SM, MM, MM, IMM, IM 만들겠다는 목표를 갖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요로 해당되는 분들 몇 명 있어요. 이분들의 12월 달 목표는 두 번째, 세 번째 레그의 이 매니저 분들을 여기서 멈추지 말고 두 번째, 세 번째 분들을 최소 SM 이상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이번 달에 하셔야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 이런 부분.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그룹은 지금 말한 그런 실질적인 예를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우리는 월초부터 이 목표를 갖고 사업 진행할 수 있도록 끌어주세요. IMM은 SM으로 육성할 수 있는 나의 기둥 1명, 2명, 3명, 4명의 기둥을 세우자. 기둥을 세우자. 그리고 SM은 매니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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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니저 4명의 기둥을 세울 수 있게끔 만들자. 결국 우리 사업은 요거만 잘하면 돼요. 이렇게 지금 요러한 SM 기본구도. SM 기본구도를 만드는 능력이 있어야 IMM 갑니다. 지금 이 멘트 굉장히 중요한 멘트예요. 내가 SM을 만드는 능력이 있어야 IMM 갑니다. 그리고 내가 IMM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VP, EVP, PT를 갈 수 있어요. 결국 우리는 이 SM 만드는 능력과 IMM을 만드는 능력, 이 부분이 우리 비즈니스 가장 실질적인 노하우다. 이 말씀 좀 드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애틀란타의 장영임 사장님 얘기할 때, 장영임 사장님 제가 이거 맨날 써먹고 있어요. 장영임 사장님이 2주 만에 이 그림을 완성했잖아요. 장영임 사장님이 지금 보신 것처럼 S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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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을 4명을 만들고 이 4명이 매니저 4명씩을 이렇게 만들어서 실제 이거를 2주 만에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신 분이 있잖아요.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 하지 말고 실제 이렇게 하신 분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계십니다. 누구든지 도전하면 할 수 있어요. 이거 2주 만에 한 거예요. 2주 만에. 2주가 아니라 한 달 안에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목표 세우고 좀 하면 좋겠다는 부분이고요. 이 타이밍에서 제가 잠깐 오늘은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싶지만 요 정도에서 제가 마무리를 좀 하고.